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2013년식 코란도 스포츠 CX7 4륜 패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430만원 놀라셨죠? 자, 단순 교환은 조금 있습니다. 이 성능지 조금 이따 띄워드리도록 하고요. 키로수는 18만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고, 지방에서 이제 4륜 필요하신 분들, 짐을 좀 많이 싣고 하시는 분들이 500만원 미만 코란도 스포츠 많이 찾으시거든요. 자, 이 차량 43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부대 비용까지 다 합쳐도 500만원 정도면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코란도 스포츠 4륜 준비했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90주에 3031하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2013년형 코란도 스포츠 4륜 CX7 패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12년 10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자, 교환이 있어요. 이쪽 세 군데, 앞 펜다부터 뒷문까지 세 군데 교환이 있는데요. 단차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앞 펜다와 앞문 교환이 있거든요. 이쪽 단차도 없고 연식에 비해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코란도 스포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드탑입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상단에 손잡이를 이용해서 열면은 와, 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게 활용해서 짐 많이 실으실 수 있고요. 4륜입니다. 4륜. 이 지방 쪽에 계신 분들이 4륜 많이 찾으시는데, 자, 500만 원이 안 되는 430만 원에 4륜 코란도 스포츠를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다둥이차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허리 쿠션도 해놓으셨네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자, 키 두 개 있습니다. 키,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자, 돌리는 겁니다. 시동을 걸면, 엔진 소리 굉장히 좋네요. 자, 키로수는 18만 8,363km, 18만 8,363km고요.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요. 이게 상단에 룸미러 하이패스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휴대폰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지니맵인데 좀 업그레이드 한 지도 꽤 됐고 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용도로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열어놔서 밑에 바닥이 보이는데요. 후방 카메라 화질 괜찮습니다. 후방 센서도 당연히 있는 차량이고요. 4륜 조절하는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4륜, 상시 4륜, 2륜 이렇게 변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앞쪽 열선 시트 다 있고요. 이쪽에 USB 포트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 자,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사이드미러 버튼으로 이렇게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자, 5인승 차량이지만 이 뒤에는 이 등받이를 뒤로 넘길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거리, 조금 짧은 거리 이동하실 때 인원 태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뒤에도 짐칸으로 좀 많이 사용들 하시더라고요. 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하드탑이고요. 이렇게 살짝 까진 부분은 있습니다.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은 없습니다. 앞쪽 라이트도 깨지거나 스키찬 곳은 없습니다. 반대편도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고요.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부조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고요. 자, 이렇게 430만원 코란도 스포츠 한번 살펴봤는데요. 주위에 코란도 스포츠 싼 거 500만원 미만 차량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키로수도 연식에 비해 굉장히 짧고 웬만한 편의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특히 4륜 차량 이 가격에 찾기 힘들거든요. 자, 430만원에 준비된 코란도 스포츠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